건강전도사 외동딸 댕댕이 아빠가 밥을 주는 방법입니다. 탄수화물로는 오곡죽을 줬고요. 그리고 여기 계란 하나 노른자 보이고 닭가슴살도 한 줌 보이고, 그리고 당근, 감, 요건 고구마예요. 그리고 블루베리 세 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기름으로는 원래 아보카도 오일을 주는데 오늘은 올리브유를 넣었어요. 아, 그리고 귀리도 뭐 캐나다산 뭐 이렇게 외국에서 들여온 거는 싸기는 한데 그 수입할 때 거기다가 겉에다 막 뭐 뿌리는 거 있잖아요. 상하지 말라고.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어서 돈을 좀 더 주더라도 저는 귀리도 국산 귀리만 무조건 K 자연식으로만 이렇게 어, 식단을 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어떤 사람들은 보면 좀 무지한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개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된다. 개는 늑대의 후손이기 때문에 단백질만 먹어야 된다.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기는 한데 우리 개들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이를 먹으면서 내장기관이 늙어가요. 그러면 그 내장기관에 이 각종 내장기관들의 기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어릴 때는 단백질을 섭취를 많이 해도 되는데요. 소화 흡수량이 좋을 때, 내장 기능이 활발할 때는 단백질을 많이 먹여도 상관이 없는데 사람도 마찬가지고 개도 마찬가지고 나이를 먹을수록 단백질을 소화 안 되는 단백질을 많이 먹어버리면 일단 중요한 건 요산 수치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소화에 관여가 되는 이 췌장이 망가질 확률이 많아요. 무리가 많이 가서. 그리고 배출하는 신장에도 무리가 가고요. 그래서 개들 보면은 뭐 췌장염 걸리는 개들, 췌장염 걸리는 애들, 췌장암 걸리는 애들, 뭐 신부전 걸리는 애들, 이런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이를 먹으면서 이 사료 양도 똑같이 먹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분도 이 똑같이 먹이면 안 되고 그 나이에 맞게끔 조절해서 식단을 구성해 줘야 돼요. 그런 걸 모르니까는 개나 소나 그런 걸 모르고 개를 키우니까는 개도 고생하고 주인도 고생하는 거예요. 기본이 없으니까.